<clears throat> 네, 어, 여호수아가 이 정탐꾼 두 사람을 지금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 절 말씀 보니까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성을 엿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정탐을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그래서, 어, 여리고 땅을 정탐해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여리고성이 얼마나 높은지, 또 그 땅이 만약에 이 성문을 걸어 잠고 이제 수비를 한다면 어, 물이 어느 정도 있고 뭐 식량이 어느 정도 있고 그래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이제 그런 것을 확인하라고 이제 정탐꾼을 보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화면 보니까요, 어, 일 절 부분에 끝 부분에 보니까 이 정탐꾼들이 이제 여호수아의 말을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거기에 유숙을 했습니다. 어, 이 정탐꾼들의 이 라합의 집에 간 것은 참 지혜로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십오 절 말씀 보시니까 라합이 그들의, 그들을 창문에서 줄을 내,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이 성벽 위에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여리고 성벽 위에 이제 이, 이 라합의 집이 있습니다. 성벽에는 보통 누가 다니죠? 예, 군인들이 다닙니다. 그러니까 라합의 집은 군인들이 출입하는 술집이었습니다. 그리고 라합은 거기서 술을 팔고 몸을 파는 기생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탐꾼들은 이 라합의 이 기생집, 이 술집에 머무르면서, 어, 이 군인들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 이 정탐을 하기 위해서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방법은 참 지혜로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는데요. 이 절 말씀 보니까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려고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가자마자 바로 걸렸습니다. 문제는. 이게 이제 그래서 이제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요. 그러니까 이미 라합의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이 정탐꾼이다라는 것까지 다 알고선 여리고 왕이 사람을 보낼 만큼 이 정탐꾼들이 너무 빨리 들켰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정탐꾼들이 매우 어리숙하다라는 것을 지금 드러내 주는 겁니다. 이 광야 일 세대 정탐꾼들하고 지금 여호수아가 보낸 광야 이 세대 정탐꾼의 좀 차이가 있는데요. 광야 일 세대들은 원래 애굽에서 이제 종살이 하던 사람들이죠. 이제 종살이 하던 사람들이어서 애굽은 사실 여러 나라에서 사람들이 몰려드는 이제 제국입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보면은 뭐 흑인종, 황인종 할 거 없이 다 몰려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나라의 문화가 섞여 들어오고 그 나라의 문화에 익숙해질 수밖에 없는 어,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광야 일 세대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 전체를 다 둘러보는데 한 번도 걸리지 않고 정탐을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웠죠. 근데 문제는 지금 여호수아가 보낸 광야 이 세대는 어떤 사람이냐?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문화라고는 이스라엘에서 말씀에 의존한 그 문화밖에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물론 연습은 했겠지만 가나안 사람들이 볼 때는 약간 어색했습니다. 그래서 단번에 걸리는, 쉽게 말하면 능력 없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육 절 보니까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라합이 급히 이 정탐꾼들을 지붕에다가 숨겨놓습니다. 그래서 지붕에 벌려놓은 삼대에 숨겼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니까 파란색 글씨만 보시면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돌아가라 라고 라합이 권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탐꾼들이 결국 한 일이라는 것은 라합의 집에 들어가자마자 지붕에 올라가 숨어 있고 그러다가 산으로 도망가서 삼 일 있다가 돌아오는 것, 그게 이제 전부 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보니까 바로 산에서 삼 일 있다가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일 절에서 어, 여호수아가 이야기했던 그 땅과 여리고성을 엿보라 라고 했던 그 명령은 실패를 했다고 할 수가 있겠죠. 결국 이제 정탐은 실패했습니다. 어, 믿음의 사람이 실패하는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의 첫 성을 정복하는 그 첫 출발에서부터 실패가 일어나는 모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왜 이런 실패를 허락하셨을까에 대해서 이제 먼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요. 라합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이 정탐꾼들을 선하게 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하게 대해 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십시오. 이제 이 정탐꾼이 실패했기 때문에 라합이 이 정탐꾼들을 도와줄 수 있었습니다. 선하게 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어떤 일이 일어났냐? 라합이 원래는 기생이었고 라합은 가나안 사람이어서 진멸당해야 될 사람이었지만 이 부끄러웠던 국적, 부끄러웠던 직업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백성, 정탐꾼을 살린 위대한 믿음의 업적만이 남았죠. 그래서 이 실패가 라합의 구원을 이루는 결정적인 일을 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 정탐꾼들에게 실패를 허락하셨는데 실패를 허락하신 이유가 뭐냐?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태복음 일 장에 보니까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이 유대인들 전승에 의하면 살몬은 이 정탐꾼 두 명 중에 한 명으로 이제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탐꾼 중에 한 명이 이 라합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편입이 되어서 어 이제 국적을 바꾼 거죠. 그래서 라합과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누구를 낳았냐? 보아스를 낳았습니다.
근데 이 보아스는 어디에 등장하죠? 룻기에 등장합니다. 유다 지파이면서 율법을 지키는 보아스가 모압 여인인 룻을 보죠. 근데 자기 어머니 라합도 가나안 여인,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이방 여인이었던 룻을 보고 긍휼의 마음을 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결국 룻과 룻을 데려다가 결혼을 하게 되죠. 그래서 누구를 낳았냐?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누구를 낳냐면 다윗 왕을 낳는 스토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 공동체는 혈통 공동체가 아닙니다. 처음 이집트에서 출애굽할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가진 자들 전부가 나오게 하셨죠. 그래서 모세가 에디오피아 여인과도 이제 결혼을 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이 믿음 공동체인데 자꾸 사람들이 혈통 공동체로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일부러 정탐꾼을 실패하게 하심으로써 라합이 이방인이지만 믿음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 있는 이방인들을 구원하는 길을 주님께서 이 실패를 통해서 열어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합이 구원받고 모압 여인 룻이 구원받고 그 구원의 루트를 통해서 다윗 왕이 나옵니다. 그 다음 이제 사무엘하 이십 장에 보니까요, 이 다윗 왕의 부하들 명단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파란색 글씨 보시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됐다라고 하면서 제가 성경에 없는 가로를 좀 넣어놨습니다. 그렛 사람은 어디냐? 크레타 섬 출신 사람들이고요. 블렛 사람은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블레셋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의 적이라고만 생각하지만 다윗의 믿음을 보고 따라온 블레셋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하냐? 그 사람들을 자기의 친위대로 삼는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믿음 있는 이방인들을 구원의 길로 어, 초청하는 것을 다윗이 이 조상들, 이 라합과 룻이라는 이방인 조상을 가졌었기 때문에 이 믿음의 어, 이방인들을 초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 아까 라합에서부터 시작된 쭉 계보가 쭉 이어지죠. 그래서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습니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고 하면서 결국 이 실패로부터 시작된, 그래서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그 놀라운 족보 속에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실패를 통해서 일하시고 그 때로는 그 실패를 사용하셔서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시고, 때로는 그 실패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더 큰 일을 준비하고 계획하시는 놀라운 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실패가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을 거라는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낙심치 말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게 저도 이렇게 대학 들어갈 때 제가 꿈꾸던 대학이 있었습니다.
원래 제가 국어 선생님 되고 싶었거든요. 국문, 국어 국문과를 가야지, 국어 교육과를 가야 되더라고요. 근데 국어 교육과 갈 성적이 나왔는데 어, 그 학비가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못 갔습니다. 얼마나 낙심되겠어요. 근데 갔으면 어떻게 됐죠? 갔으면 국어 선생님 됐겠죠. 근데 안 갔으니까 목사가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실패, 실수, 연약함을 통해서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실패를 통해서도 일하시고 승리하시고 구원을 베푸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만 의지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